최근 한국 정치권에서 개헌을 둘러싼 논의가 격화되며 정국의 핵심 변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개헌 논쟁은 단순한 정치개혁을 넘어 개헌 블랙홀 또는 시대교체의 관문이라는 양극단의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2025년 4월 7일 우원식 국회의장은 조기 대선과 개헌 국민투표 동시 추진을 제안했습니다. 이 제안은 즉각 대한민국 정치권에 거대한 파문을 던졌습니다. 특히 윤석열 전 대통령의 파면 이후 정권 공백 상황에서 정치적 주도권을 탈환하려는 각 당의 의도가 짙게 깔려있다는 분석입니다. 국민의힘은 우 의장의 제안에 발빠르게 화답하며 개헌 드라이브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조기 대선에서 승부수를 띄우기 위한 포석으로 해석됩니다. 권영세 비대위원장을 중심으로 정치적 주도권 회복을 위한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풀이됩니다. 여야 지도부는 이 제안을 두고 상반된 태도를 보이는 가운데 각 당의 전략과 내부 세력 균형, 차기 정국 운영 구상이 집약된 양상입니다. 이 개헌 논의가 한국 정치에 미칠 파급 효과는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치적 주도권 싸움과 맞물려 차기 정국 운영의 주요 흐름을 결정할 핵심 쟁점으로 부상할 전망입니다.